네, 이번 시간에도 저번 시간에 좀 이어서 어, 여기 있는 이제 클래스를 클래스 라이브러리를 하나 만들었고 여기에서 좀 활용을 할 겁니다. 특별히 어, 일단 여기에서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을 좀 지우고요. 이 참조 쪽에 추가를 할 때 여기 프로젝트에 있는 이 라이브러리 애플리케이션 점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추가를 하고 추가를 했을 때 여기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에 있는 이 view 쪽에서 이거를 활용을 할 겁니다. 이걸 좀 활용을 하려면 using문을 이용을 해서 라이브러리 애플리케이션 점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우리가 전에 만들었던 이 클래스 라이브러리를 좀 추가를 해주고 이 내용은 여기에서 이제 활용이 될 겁니다. 여기에서 이 내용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페이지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라고 하는 어떤 숫자라고 하는 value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 만들었던 여기서 add 유알엘 파라미터를 이용하면 키와 value 값을 던져서 어떤 내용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일단은 이제 root로 가는 방식으로 하고 두 가지 인자를 던질 건데 이걸 사용하려면 여기에서 이제 instance화가 돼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common 라고 하면은 common 이렇게 값을 만들고 이 내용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네, 점 add parameters라고 하는 걸 통해서 여기에 첫 번째 인자로 페이지라고 하는 것을 넣고 두 번째 인자로 value 값을 넣을 건데 이때는 이 숫자를 넣을 겁니다. 이렇게 i 값을. 근데 이거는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일단은 네, 에러가 납니다. 왜냐면 이거는 숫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string 형태로 이렇게 변환을 해서 넣어줄 겁니다. 네, 넣어주게 되면 인자 값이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첫 번째는 페이지라고 하는 값이라고 하는 string 값이 들어갈 거고 두 번째는 숫자 값이 string 형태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내용이 결국에는 뭐 예, 예를 들어서 요거라고 한다면 여기 href라고 하는 내용에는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우리가 원했던 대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네, 그리고 한번 이걸 한번 이거는 이제 이거는 안, 하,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네, root는 이걸 한번 실행을 해보죠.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우리가 원했던 결과가 나올지 아니면 이제 또 오류가 나올지는 한번 실행을 해봐야 알 수가 있으니까 네, 결과가 이렇게 출력이 되고, 근데 이쪽에서 오류가 있네요. 여기에서 배열을 범위를 벗어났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걸 한번 보죠. 여기서 일 번째다. 근데 이거는 이때는 카운트, 그러니까 영 이상일 때로 했는데 제가 이거를 제가 착각한 게 영이라고 하는 값이 아니고 일이라고 하는, 카운트는 이제 일, 이 이렇게 시작하니까 일이라고 하는 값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뭐 문제 지금 현재는 없죠. 그 다음에 여기에 출판사에다가 출판 이렇게 해서 검색하면 검색 결과가 나올 것이고, 여기에 숫자를 딱 눌렀을 때가 지금 중요한데, 딱 눌렀을 때, 네, 우리가 원했던 페이지가 유지되는 것이 나왔고, 이 다음이 좀 중요합니다. 여기서 눌렀을 때 페이지가 중복이 되지 않고 이렇게 삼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라고 하는 걸 누르면 이렇게 들어갔죠. 네. 그렇게 해서 어, 조금 이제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이 앞서, 앞서서 있던 매개 변수가 유지가 되면서 중복된 것, 중복된 것이 있으면 제거를 하고 새로 추가를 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자바스크립트도 할 수도 있고 뭐 다른 방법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제가 생각한 어떤 방법은 이렇게 추가를 했고, 어, 근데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반대로 이, 이 어떤 페이지를 누른 다음에 출판사를 검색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이때는 제 생각에 이 페이지라고 하는 내용은 없어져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첫 번째 페이지로 무조건 출력을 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그렇거든요. 그래서 치는 순간 이렇게 사라져도 큰 문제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어떤, 어떤 문제가 있냐면, 단순히 이 페이지와 이 여기는 검색에 대한 이 매개 변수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 외 페이지가 그 외에 어떤 매개 변수가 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매개 변수가 검색이 돼도 유지가 되게끔 좀 해야, 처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나중에 확장성을 좀 고려한다면. 그래서 그 방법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역시 여기 view 쪽에서 view 쪽에서 여기 있는 검색에 대한 이제 폼이 있을 때 여기에 input 값으로 어떤 어, hidden 타입으로 해서 input 값을 하나 좀 몇 개 만들고 여러 개 만들고 그 값들이 그대로 이제 검색을 딱 눌렀을 때, 검색을 딱 했을 때 그 매개 변수들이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common 점 lib에 common 점 lib에 common 점 lib에 있는 네, common 점 lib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URL parameters라고 하는 내용도 있고 여러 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만들었지만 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기에서 이거 누르면 예, URL parameters라고 하는 어, 리스트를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 내용을 좀 반복을 돌리면서 이 input 값을 하나 좀 이렇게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forEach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릴 겁니다. 돌릴 거고 여기다가 이제 input 값을 좀 여러 개를 넣어줄 건데 input 타입은 당연히 hidden을 해서 안 보이게 처리할 겁니다. 그리고 대신 여기 중요한 게 name인데 여기는 어, 키라고 하는 아이템의 키라고 하는 내용으로 넣고 value 값에다가 item 점 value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해서 hidden 값을 여러 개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 이제 검색을 딱 하더라도 이 매개 변수들이 유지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할 것이고 어, 만약에 여기에서 중요한 점이 이 페이지가 이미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그런 경우에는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죠. 어떤 경우가 좀 처리가 되는지. 네, 이렇게 해보고 여기에서 이 메인으로 가서 어차피 지금은 이 어, CS 코드를 건드린 게 아니고 C 코드를 이쪽 C, 씨에스로 확장자를 건드린 게 아니고 씨에스에이치티엠엘을 수정했기 때문에 build를 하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요소 검사를 통해서 여기 있는 이제 폼에 hidden 값으로 잘 들어갔는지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hidden 값이 들어가질 않았네요. 여기에서 그럴 경우에는 한번 네, 왜 들어가지 않았냐면 당연히 여기에 아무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이걸 누르면 여기 폼에 이런 식으로 페이지는 일이라고 하는 매개 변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혹시 노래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페이지 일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search kind와 키워드라고 하는 매개 변수가 추가되는 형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원했던 결과인데 이 문제는 두 번째 페이지일 텐데 여기에서 노래를 하게 되면은 검색 결과가 없죠. 왜냐면은 이 두 번째 페이지에서 이 내용을 찾았기 때문인데 이런 우리가 원했던 결과가 예상했던 것과 좀 다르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일을 눌러야 비로소 나오기 때문에 이 어떤 노래라고 하는 내용은 그 결과값이 하나인데 요거는 일 페이지에 있기 때문에 이 페이지 일일 때만 나옵니다. 그래서 검색을 일 페이지에 있건 이 페이지에 있건 누르면 바로 이렇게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조금 우리가 원했던 사용자가 어쨌든 의도한 값, 의도한 어떤 결과값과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예외 조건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습니다. 어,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답은 아이템이 아이템이 이 페이지일 경우에 페이지일 경우에 그때 input 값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name은 무조건 페이지고 아이템 아이템 점 키네요. 아이템 점 키가 페이지일 경우에는 무조건 페이지이고 value 값은 일로 고정을 해라 어, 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페이지일 때는 페이지일 때는 그냥 페이지는 어, 넣지 마라 이렇게 간소화 처리를 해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새로 고침을 이렇게 해서 네, 이거 눌러서 새로 좀 refresh를 하고 페이지가 이 페이지고 여기에서 혹시 어, 노래 치더라도 페이지는 일 페이지로 고정이 되고 아닐 때는 좀 이렇게 그, 그 일 페이지로 이렇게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죠. 뭐 이 페이지, 삼 페이지일 때든지 언제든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좀 더 간소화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페이지는 어차피 위에서 이 컨트롤러 쪽에서 이 여기가 위쪽에 없으면 일로 고정이 되고 이쪽 홈 컨트롤러 쪽에서도 저 page num은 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어, 굳이 이게 내용이 무조건 안 들어가게끔 처리를 하면은 좀 더 간소화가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이거는 개인의 선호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제 생각엔 좀 없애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법은 이 아이템 키가 아닐 때, 그러니까 페이지가 아닐 때 어, 그때만 이제 hidden 값을 가진 input, hidden 타입을 가진 input을 추가해라 라는 내용을 넣으면 간단하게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까랑 이렇게 들어가서 새로 고침을 해서 결과값을 보면은 큰 차이는 없는데 주소값이 약간 다를 거예요. 여기서 이 페이지, 삼 페이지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뭐 노래 치면은 이 페이지라고 하는 매개 변수는 이제 좀 무시가 됐죠. 그리고 들어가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확장성을 고려해서 어, 매개 변수를 좀 유지하면서 어, 매개 변수 유지를 하면서 나오게끔 하는 방식을 했고, 이 내용은 제가 조금 디자인상으로 걸리는데 저는 이 왼쪽에는 검색, 이건 오른쪽에다 배치하는 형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텍스트 센터라고 하는 내용을 텍스트 라이트로 좀 이렇게 바꿀 겁니다. 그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하면은 왼쪽에는 검색, 오른쪽에는 이제 페이지가 나오는 애플리케이션이 다 있고, 어, 어떤 페이지를 누르든지 여기서 검색을 하면은 무조건 첫 번째 페이지로 들어가서 검색 결과가 잘 이루어지게끔 하고, 검색 결과가 여러 개가 혹시 있다 하더라도, 아이고, 네, 문제가 있네요. 여기에서 제가 처음에 이제 우려했던 문제가 어떤 거냐면 search kind와 여기는 search kind가 지금 중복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우려했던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내용이 이렇게 지워져야, 이렇게 해서 search kind까지 이렇게 해서 지워져야 우리가 원했던 결과값이 있는데 지금 조금 달라졌어요. 그래서 원인을 한번 살펴보고 일단 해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좀 빨리 이렇게 찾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문제가 어떤 결과값이 있는데 다시 여기서 검색 결과값이 있는데 이미 어떤 내용이 있는데 또 들어가는 형태거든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서는 네, 제가 좀 더 잠깐 멈추고 확인을 해봤는데 어, 결국에는 어, 여기 있는 search kind라고 하는 내용과 여기 이제 키워드라고 하는 내용은 여기에서 조건절에 포함을 음, 시킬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결국에는 그러면 이제 여기가 현재로서는 의미가 없어지는데 나중에 확장성을 좀 고려했을 때는 어, 이제 조금 필요한 부분 같아서 지우진 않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단순하게 한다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뭐 요거일 때 그리고 요거일 때, 그러니까 세 가지 조건이 아닐 때만 이걸 넣어라 라는 건데 실질적으로 어떤 그러면 해당 사항이 전혀 없죠. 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실행을 한다면 네, 여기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매개 변수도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중복을 좀 제거하기 위해서 누르면 다시 그대로 나오겠죠. 예. 뭐 아까는 이제 오류가 있었는데, 어, 김 이렇게 하면 아까는 좀 오류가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별 의미가 없는 내용이 라고 판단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확장성을 고려하면은 이 내용은 어, 좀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필수적으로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내용은 어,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이거, 이거를 좀 혹시라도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조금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그래서 이제 예외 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서 좀 이걸 넣어볼게요. 여기에서 좀, 좀 중복이 되고 또, 또 여- 어떤 것들이 또 예외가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얘가 contains라고 하는 키워드로 해서 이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지 않으면 어, 그렇지 않으면 이 내용을 넣어라 라는 내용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다 혹시 추가할 내용이 있으면 쭉쭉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search kind keyword page라고 하는 내용이 있을 때는 이걸 추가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결과적으로 어, 지금 애플리케이션에서 큰 의미가 없었지만 뭐 나중에 다른 매개 변수가 있을 경우에는 좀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누르면 뭐 김, 음, 뭐 음, 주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했네요. 네, 그렇게 해서 뭐 애플리케이션은 제가 볼 때는 큰 문제는 없고, 하지만 조금 어떤 이, 이 부분의 코드의 어떤 효용성이 좀 떨어진 감이 이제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건 나중에 어, 나중에 잠시만요. 나중에 어, 충분히 그 매개 변수가 더 추가가 되면은 유용하게 사용될 겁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번 수업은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